카스텔라 한 조각. 달걀이 듬뿍 들어서 촉촉하고 포근했던 그 맛을 아버진 참 좋아하셨다.
아빠 생각이 또 나니까 요즘 좀 찾게 되더라고요.
야, 진짜 그 추억의 음식이네요. 막 눈물이 날 정도로, 그 정도로 그 매니아에다가, 그 빵순이에다가. <laughs>
그리운 아버지의 맛. 과연 효정 씨는 대왕 카스텔라를 다시 맛볼 수 있을까? 자, 이제 추억의 대왕 카스텔라를 찾아 함께 떠날 시간.
걱정 마세요. 이제 차 타고 한번 찾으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
검색 결과 현재 영업 중인 대왕 카스텔라 집은 전국에 5곳. 그중 촬영을 허락해 주신 건 단 한 군데뿐이었다. 어느새 어둑해진 저녁.
오른쪽? 아, 그래요? 아니, 이 안에 가게가 있을 만하지 않은데?
꼭꼭 숨어있는 카스텔라 집을 찾아 헤매기를 한참. 드디어
어! 찾았다. 야, 근데 너무 한적하네, 거리가. 하나 달랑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들어가죠.
3년 만에 재회한 대왕 카스텔라 집. 그렇다, 이거다, 이거! 오븐에서 갓 꺼낸 카스텔라를 큼직하게 썩썩 자르면 매장 가득 퍼지던 달콤한 향기.
이거 딱 빼고 이거.
나왔습니다.
네.
와. 생크림 발라드십니다.
네.
네, 엄청 커요. 네.
예, 예전에도 이렇게 안 컸어요?
예전에도 이렇게 컸어요.
이 정도였죠.
네, 이 정도였어요.
근데 이제 예전에는 지금 크기로 보는 것보다 더 컸을 거야.
콩콩. 맞아요.
예.
그때는 아무래도 처음 나왔던 시기여서 느낌 자체가 완전히 컸어요.
예, 처음 나올 때 작고 했으니까. 예, 예.
맞아요.
딸내미들 하나씩 빨리 먹어볼까? 이거 손으로 먹는 건가 보다. 여기는 크림이 있어요.
빵을 손에 들자마자 생크림을 콕!
예.
야, 이거 저 한두 번 먹어본 솜씨가 아니다.
중간에, 예, 이쪽으로.
여기는 없고요. 네.
어머니 빨리 드셔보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 얼마나 맛있다나 얼굴 좀 보게.
이번엔 효정 씨 차례.
네.
먹어보겠습니다.
네. 옛날 똑같아요?
네, 맞아요. 똑같아요.
오.
드셔보세요.
대왕